매주 한 권의 책을 소개하는 주책이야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그러라 그래입니다. 저자는 양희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변하는 것이 있습니다. 몸무게가 변했습니다. 먹는 음식이 변했습니다. 즐겨보는 TV 프로그램이 변하고 만나는 사람이 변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는 생각의 변화입니다. 어린 시절 강함의 기준은 단단함이었습니다. 단단한 것이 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쇠 팔과 무쇠 다리를 가진 로봇이 가장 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춘기를 지나면서 또래 친구들과 비교하기 시작할 때는 많이 가진 것이 곧 강함이었습니다. 용돈을 많이 가진 친구, 남들이 가지지 못한 신제품을 가진 친구가 강함이었습니다. 철이 조금 들었을 때는 무소유가 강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사람, 그래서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는 사람이 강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지금에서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가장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단단함도 아니고 많이 가지거나 무소유도 아닌 어떤 상황도 어떤 사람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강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라 그래 라는 말보다 강한 말이 있을까요? 모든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가장 담백한 표현입니다. 아침 이슬이라는 노래로 많은 사람에게 힘과 용기를 주었던 가수, 그러라 그래의 작가는 양희은입니다. 모든 사람은 한 권의 책을 가슴에 품고 삽니다. 장르는 다양하겠지만 사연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양희은 씨는 젊은 나이에 석 달밖에 살지 못한다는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계획이 있을 리 없었습니다. 그냥 주어진 하루하루를 살아내기 바빴습니다. 기적적으로 시한부 석 달이라는 시간을 이겨내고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기뻐할 여유는 없었습니다. 자신의 의지와 달리 불어난 집안의 빚 때문에 다시 일터를 전전해야 했습니다. 예기치 못한 불행이 닥쳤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능력은 무엇일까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저자는 부모의 이혼, 새엄마의 등장, 아버지의 죽음을 담담히 받아들입니다. 힘든 순간 양희은 씨를 지켜준 것은 사람이었습니다. 힘들 때 가수의 길을 열어준 송창식, 어려울 때 돈을 빌려준 신부님, 자신의 노래를 사랑해준 사람들까지 모두 저자의 인생의 힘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본질은 만남입니다. 만남을 통해 비로소 열매를 맺게 됩니다. 만남도 어떤 의미에서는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한 이유는 채워감으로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몸 안에 들어온 음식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듯 우리는 다가오는 환경과 만남을 통해 조금씩 성장해 갑니다.
고난이 아무리 길어도 인생보다 짧습니다. 쉽지 않겠지만 받아들일 때 우리는 누구보다 강한 인생이 됩니다. 감당할 수 없이 몰려오는 인생의 파도 앞에서 이렇게 외쳐보길 바랍니다. 그러라 그래. 매일매일 성장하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